이십만 팔천삼백오십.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지란지교 시큐리티입니다. 지란지교 시큐리티, 은, 는 동사는 이천십사 년 지란지교 소프트 보안사업본부에서 분사하여 설립되었음. 보안기술이 적용된 제품을 제조 또는 판매하거나 보안기술 및 보안제품을 활용하여 재난, 재해, 범죄 등에 대응하거나 관련 장비 시설을 안전하게 운용하기 위한 모든 서비스 제공과 관련된 사업을 영위하고 있음. 주요 제품군으로는 스팸 차단 에스더블유, 스팸 차단 솔루션, 콘텐츠 보안, 문서중앙화 슬래시 보안 웹파일 서버, 모바일 보안, 통합 모바일 보안 솔루션, 삼 분야가 있음. 기업 개요 대시 이천십사 년 주 지란지교 소프트의 보안사업 부문이 물적 분할되었으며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및 인터넷 콘텐츠 제조 및 개발 사업을 영위 대시 이메일, 문서, 모바일 보안에 강점을 둔 보안 솔루션 업체이며 개인정보 특화 문서 중앙화 솔루션, 위수탁 개인정보 관리 솔루션 등 라인업 확대에 주력 대시 보안 파일 서버 오피스 하드 백스, 스팸 메일 차단 솔루션 스팸 스나이퍼, 기업 모바일 관리 솔루션 모바일 키퍼 등은 업계 내 높은 점유율 확보하고 있음. 재무 대시 보안 패키지 및 메일 솔루션 수주가 부진하였으나 빅데이터 솔루션 수주가 양호한 모습을 보인 가운데 보안 솔루션 수주도 증가하며 전년 대비 외형 성장 대시 매출 성장에 따른 원가 및 판관비 부담 완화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률 상승, 무형자산 손상 차손 제거 등으로 법인세 수익 감소에도 순이익 흑자 전환 대시 빅데이터 시장의 성장으로 빅데이터 솔루션 수주가 양호한 모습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되며 신사업인 블록체인 부문의 매출 본격화 등으로 매출 성장세 이어갈 전망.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사일 기준 장마감 지란지교 시큐리티의 시가총액은 사백이십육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지란지교 시큐리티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천사백팔 위입니다. 지란지교 시큐리티의 상장 주식수는 팔백팔십삼만 팔천오백사십구 주입니다. 지란지교 시큐리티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지란지교 시큐리티의 피이알은 이십구 점 공칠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육십이 점 칠삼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이십사 점 팔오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백육십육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사천칠백칠십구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팔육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백육십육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일 점 공일 배, 사천칠백칠십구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 슬래시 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사억 원, 일억 원, 십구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십칠억 원, 마이너스 오십칠억 원, 이십삼억 원입니다. 지란지교 시큐리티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육십일 번지 구십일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칠백구십육 점 구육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회사의 자금이 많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오백 점 구사이며 전일 대비해서 영 점 사육 마이너스 영 점 공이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팔백사십오 점 공육이며 전일 대비